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보 디자이너 sen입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유형에서는 잠깐 벗어나서요, 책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와봤어요. 제 유튜브에 오시는 분들은 실무 쪽이나 아이티 쪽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이라고 멋대로 지금 추측을 하고 있는데, 어, 보통 이런 분들은 책을 읽을 때 어떤 방식으로 읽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주로 다루고 있는, 특히나 제가 몸담고 있는 분야는 아이티를 기반으로 하거나 컴퓨터로 책을 읽는다고 봐도 좀 다를 바가 없는 그런 식으로 정보를 습득하시는 경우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책들에 대한 소개, 그리고 조금 더 포커스를 맞추면 실습 파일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이런 책들을 봤을 때 저자분들이 실습 파일에도 꽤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그래서 이런 파일들은 어떤 방식으로 활용을 할 수가 있고, 특히 데이터 시각화 책들은 원본에 있는 이미지들이나 그래프 관련한 이미지들이 인터넷 사이트에 게시되어 있는 경우들이 거의 백 퍼센트거든요. 그래서 그냥 종이로 보는 책과 함께 디지털로 관련되어 있는 자료들을 보면서 또 다른 기회를 얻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실제로 경험했었던 다른 커뮤니티들이나 실습 파일을 활용을 하는 점이라든지 아니면 실제 나왔던 기사라든지 이런 것과 연관시켜서 여러분들이 책에서 어떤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고 이 책은 어떤 방식으로 익히셔야 되는지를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아직 뭐 제목도 안 정해졌어요. 그냥 대략적으로 컴퓨터로 읽는 책들 정도로 컨셉을 잡고 진행을 해보려고 하는데, 어, 첫 번째 책을 뭘 할까 좀 고민을 하다가, 아휴, 뭐 어차피 <laughs> 제가, 제가 만든 거니까, 예, 제가 만드는 유튜브의 최대 장점은 내가 한 걸 홍보할 수 있다라는 거 아니겠습니까? 무명 작가니까 할 수 있는 컨셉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책을 가지고 다른 분들이 제 책을 보셨을 때 어떻게 활용하실 수 있고 어떻게 써보실 수 있는지 실습 파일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네, 데이터 시각화는 처음입니다만 by 파워포인트라는 책이고요. 저자는 김세나, 저입니다. 그리고 행복한 북클럽 출판사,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이월에 발행된 책입니다. 데이터가 그렇게 복잡하거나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단순한 내용일 수 있지만 실무에 바로 들어갈 수 있는 파워포인트라는 툴을 메인으로 해서 한번 잡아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책의 내용들을 한번 볼까요? 목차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목차 보시면 지금 두 가지로 나뉘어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처음 보게 되는 그 메인 목차는 요 부분들이고요. 이 책을 활용하는 법이라고 해서 제가 생각한 그 스타일이 있었거든요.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데이터 시각화나 그래프를 그리는 걸 전달하는 강사이다 보니까 모든 분들한테 제가 하고 있는 수준으로 완전히 예쁘게 만들어라, 완전히 높은 수준으로 만들어라 라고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책에서는 일단은 키포인트부터 먼저 잡고요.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그래프를 좀 확실하게 빠르게 만들기 위한, 그러니까 실무 적용하는 부분은 이쪽 스텝 투까지만 하셔도 충분하다라는 생각이었고요. 세 번째 스텝 같은 경우에는 이 그래프를 가지고 조금 더 업데이트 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가능한 좀 쉬운 방법으로 작성을 해봤습니다. 모든 챕터들이 이렇게 세 개의 구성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각 챕터별로 다루게 되는 그래프들이 조금씩 이제 다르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지금 챕터 이 번의 실습 파일을 좀 더 살펴볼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 항목의 데이터 비교라고 했는데 개인적으로는 아, 이거 내가 제목 좀 잘못 썼구나라는 생각이 있어요. 왜냐하면 꺾은선 그래프에 대한 이야기거든요. 여러 개의 꺾은선 그래프를 표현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느냐라는 부분이어서 아, 이 챕터 제목은 좀 제가 좀 더 고민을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이외에도 다른 그래프들도요. 어, 예를 들어 수량 비교는 보통 막대 그래프, 그 다음에 추이는 꺾은선, 구성 비율은 파이나 누적 막대 그래프, 이런 식으로 각자 다루는 그래프들이나 디자인 구성 요소들이 조금씩 다르고요. 그리고 데이터 시각화 분야에서 표도 꽤 중요하게 다룹니다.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도 표를 다룰 수 있구나 정도를 파악하시면 될 것 같고, 그 외에 다른 그래프들 조금 더 업데이트 돼 있거나 조금 더, 어, 복잡한 형태, 평소 우리가 많이 접근하지 못하는 그래프들도 제가 좀 추가를 해놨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제가 조금 더, 어, 어떤 그래프들을 다뤘는지 추가해서 한번 써드릴게요. 그리고 제일 마지막 챕터, 데이터 시각화 실무 활용이라는 부분인데, 실제적으로 실무에서 활용하는 그래프들의 종류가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요. 자주 활용하게 되는 스타일들이. 그래서 이 중에서는 어떤 그래프들을 쓰는 게 좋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다 보니까 템플릿의 형태로 제가 몇 개를 좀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요것도 실습 파일 확인하는 과정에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어, 처음 낼 실습 파일은 이제 두 번째 챕터, 이 번 챕터의 여러 항목의 데이터 비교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연령대별 고용률이라고 하는 이 타이틀을 가지고 이천구 년과 이천십구 년의 여성 고용률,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남성 고용률을 비교하는 꺾은선 그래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 개 항목의 데이터에 어떻게 보면 추이까지도 비교를 할 수 있으나 지금 보시면은 가로축에 있는 부분들이 연령대거든요. 연령대별로 구성되어 있는 고용률, 그러니까 회사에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사람들은 몇 퍼센트 정도로 고용을 하고 있느냐를 비교하고 있는 데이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거고요. 실습 파일의 경우는 제가 블로그에 넣어놨어요. 그래서 책을 구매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제 브런치를 구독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 글들 그대로 보실 수 있고, 그래서 해당 파일을 가지고 오면은 이런 방식으로 확인하실 수 있고요. 모든 폰트는 맑은 고딕으로 통일했어요. 그리고 이런 그래프들 보시면 데이터 레이블이라고 그래서 제가 숫자들 다 집어넣어 놨거든요. 보통 꺾은선 그래프가 됐든 말, 그 막대 그래프가 됐든 데이터 레이블에 이런 숫자들은 그냥 추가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이 수치를 가지고 직접 비교하는 게 있기 때문에. 그리고 내가 만약에 이 이후에도 이런 그래프들을 한번 써보고 싶다, 혹은 원본 데이터를 좀 확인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차트 선택해 주시고 상단 차트 디자인에서 여기에서 데이터 편집 있습니다. 편집에서 보시면 네, 이런 방식으로 원본에 있는 데이터를 제가 좀 가지고 왔습니다. 이 주요 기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후에 그래프의 배경을 넣으려고 만들어 놓은 구간이라서 크게 이 부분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이천구 년과 이천십구 년 여성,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남성이고 왼쪽에 있는 부분은 연령대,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나는 요거 가지고 엑셀에서도 한번 작업해보고 싶어요. 복사해서 엑셀로 갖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엑셀에서 확인해 주시면 되고, 나는 출처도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제가 웬만한 출처들은 다 넣어놨습니다. 어, 어떤 책을 만들거나 어떤 컨텐츠를 만들든 원본 데이터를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어, 왜냐하면 저희가 되게 빠지기 쉬운 그 부분이 뭐냐면 그래프 제작에 너무 포커스를 맞추면 데이터가 현실이랑 좀 동떨어지는 경우들이 있어요. 하다못해 차트 그리기 해서 단순하게 나와 있는 데이터들을 가지고 그냥 디자인을 해도 어느 정도 좀 포맷이 나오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실제 데이터랑 거리가 멀어지면 현실성이 좀 떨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그래프 작업하면서 데이터 자료들에 좀 더 관심을 가지게 된 케이스이기도 해서, 물론 여기에서도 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제가 좀 더 채워넣는 부분이 있어야 되겠지만, 책 자체에서는 여러 가지 그 에피소드들을 좀 넣어놨습니다. 초반에 예를 들어서 이런 그 그래프들이 필요한 곳은 어디일까라고 생각을 해서 가상으로 입력을 해놓긴 했지만, 예를 들어서 저출산 예산이 필요한 것에 배분되어 있는가라는 궁금증에서 찾아볼 만한 내용들이에요. 왜냐하면 저출산 관련된 예산들은 지금 그 집을 짓거나 아니면은 실제로 일을 하고 계신 분들한테 양육비를 제공하는 식으로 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런데 이런 내용들을 확인하기 위해서 그러면 아이를 키우는 주 양육자들의 상황은 어떠한가, 그 일과 관련돼 있는 고용률이나 이런 것들이 어떠한가로 좀 포커스를 맞춰서 이런 그래프들이 필요할 수 있겠다라는 가상의 상황을 좀 상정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그래프를 그리는 상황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은 책의 각 챕터별 앞부분에서 소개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런 그래프를 그대로 제출을 하면 사실 제가 책을 쓴 이유가 없겠죠. 그래서 내용들을 보면은 그 데이터 시각화에서 키포인트들을 좀 제공을 하고 있어요. 지금 책에서는 제가 실습 파일에서는 따로 입력을 하지 않았는데 책에서는 예를 들어서 요 사이에 연도별 데이터들을 구분하는 방법이 잘 없을지, 왜냐하면 지금 상황에서는 범례가 밑으로 깔려있기 때문에 저희가 여러 개 항목을 비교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지금 잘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잘 구분되고 있는지, 그 다음에 범례가 밑에 깔려 있는 게 맞는지, 그리고 전체에서 어떤 항목이 중요한지. 그래서 기본적으로 가장 큰 문제는 이 그래프 자체가 아마 파워포인트나 엑셀에서 그래프 많이 그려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기본 테마거든요. 기본 테마에 이런 데이터 레이블만 추가한 거다 보니까 중요한 걸 보여줄 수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가지고 일단은 공감을 해주는 게 필요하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바탕으로 해서 어떻게 수정을 할 수 있는가로 다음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이런 그 시각화 키포인트를 가지고 그래프를 현실적으로 가장 빠르게 바꿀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냐가 될 수가 있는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이천구 년 여성, 그 다음에 이천십구 년 여성이거든요. 사회 기준으로 보면 M자 커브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스물다섯부터 스물아홉 살까지의 여성의 고용률은 제일 높을 거예요. 전체 여성 연령에서 제일 높고, 그 다음에 삼십에서 삼십사 세로 가면서 고용률이 훅 떨어지고, 삼십오 세에서 삼십구 세로 가면서 조금 더 떨어지는데, 이천구 년 여성 같은 경우는 여기서 좀 더 올랐는데 이천십구 년 여성은 여기서 마찬가지로 떨어지죠. 그리고 사십에서 사십사 세에서 조금 더 올라가고요. 요런 형태로 M자형의 커브가 생긴다. 즉 일을 많이 하는 연령대에서 고용률이 떨어지는 이 커브 형태를 보고 M자 커브라고 하고요. 이걸 가지고 고용률이 떨어지는 이유가 보통은 결혼 적령기에 들어서이다. 보통은 이제 육아 적령기에 들어서이다. 요렇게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게 한동안 기사에서는 해외에서는 뭐 이렇게 안 하는데 우리나라는 이렇다라고 하는데, 제가 보기에는 다를 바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다른 나라에서도 비슷한 형태대로 저 우리나라가 지금 이 M자 커브가 좀 두드러지게 나타나고 있다가 지금 이게 이천십구 년 데이터가 마지막이잖아요. 그런데 현재 데이터로 보면은 요 M자가 좀 완화가 되기는 완화가 됐는데 살짝 그 낮춰지는 부분이 연령대가 좀 더 높아졌습니다. 그래서 그 계곡 부분이 조금 오른쪽으로 치우쳐졌다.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것과 관련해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 현재 저출산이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데이터들이 조금 더 바뀌어서 나오고 있다라는 것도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내가 강조하고 싶은 부분에 컬러를 조금 더 넣고요. 범례는 위쪽으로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범례 위치 같은 경우에는 보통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요소 추가, 여기에서 범례 위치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책에서는 이렇게 일일이 설명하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제가 좀 많이 생략을 했는데 이런 방식으로 잡아주시면 되고요. 어, 부가적으로 좀 설명드리면 사실 이 그래프가 그 프로젝트도 없는 상태에서 만들었다기보다는 어떤 질문에 대한 답변으로 만들어 본 그래프였어요. 첫 번째 문제는 M자 커브이긴 했는데 두 번째 문제가 저는 확실히 더 신경이 쓰였던 게 그 고용률이 육십에서 육십사 세 이후로 훅 떨어져요. 요거는 여성이나 남성이나 똑같은 문제거든요. 근데 남성은 기울기가 훨씬 더 커요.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봤을 때 그 고연령자에 대해서 우리가 그 고용률이 떨어지는 걸 지금 못 막고 있지 않느냐라는 문제도 저는 꽤 크게 봤었어요. 이 그래프 상에서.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처음에 생각했었던 에피소드가 저출산 관련된 부분이다 보니까 여성의 고용률을 좀 많이 앞으로 잡은, 잡은 경우가 있는데 실제로 이 그래프에서 다른 분들도 만약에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다 그러면 남성의 고용률 데이터에서도 이것도 무난한 방식은 아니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그래프를 구성을 해주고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만 하면은 꽤 괜찮은 것 같은데 다음으로 뭔가 다른 디자인 방식은 또 뭐가 있느냐. 어, 참고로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컬러들은 서식에서 보시면 됩니다. 그래프 찍으시고 선택 영역 서식으로 들어가서 어떤 그 채우기 부분에 보시면 제가 표시 컬러나 이런 것들 다 따로 지금 집어넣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실습 파일들을 보시면 어떤 방식으로 작성을 했는지는 꼭 찾아봐 주시는 게 좋아요. 그냥 이런 게 있구나, 나중에 한번 더 봐야지 이러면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적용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해당 파일 받아보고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됐는지 요것도 꼭 다시 한번 살펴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어디까지 보느냐? 나는 이 컬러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 컬러는 뭘까? 그러면 단색 채우기에 색에서 다른 색. 보통은 알지비 값으로 나와 있기도 하고요. 아니면 십육 진수라 그래서 hex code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컬러 넘버가 있으면 요걸 가지고 나중에 써볼 수도 있고, 가능한 실습 파일이 들어가 있으면 뜯어보세요. 거의 뜯어보시고 그 안에 어떤 구성들이 들어가 있는지 한 번씩 더 살펴보시고 어떻게 만들었는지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그래서 그런 방식으로 보통 제공해드리는, 제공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작성할 수 있다 파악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여기에다가 하나를 만약에 팁을 추가한다 그러면 어떤 식으로 추가할 수가 있느냐. 아까 보셨던 그래프의 가장 큰 문제점이라고 보기엔 좀 어렵고요. 예를 들어 이천구 여성, 이천십구 여성 이거를 연달아서 좀 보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범례를 보통 여기다가 안 두고요. 따로 씁니다.
그래서 제가 제시하는 이런 그래프들의 업그레이드라는 게 딱히 어려운 게 아니고요. 되게 이런 심플한 팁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를 들어 이천구 년 남성이라는 데이터 레이블을 혹은 이제 범례를, 이거 지금 그냥 글상자거든요. 글상자를 이런 식으로 얹어 주셔가지고 그래프상에서는 이 그 내용들이 어떤 항목들을 뜻하는지, 아니면 거리 조금 더 떨어뜨려 주셔도 돼요. 지금 각자 데이터 레이블 컬러랑 그래프 컬러랑 통일시켜 주셔야 이게 섞이거나 헷갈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런 방식으로 만드는 과정을 잘 체크를 못하고 그냥 넘어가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냥 범례에만 넣었으면 됐겠지 이런 식으로. 그런데 항상 여러 번 이야기하고 앞으로도 여러 번 얘기하겠지만 내가 알고 있는 그래프의 내용을 상대방도 알기를 원한다면 어, 많이 디자인을 바꿔보시는 게 좋아요. 그 친절하게 만들어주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어, 각자 컬러를 좀 통일을 시키고 그 다음에 범례는 직접 쓰는 식으로, 특히 꺾은선 그래프에서는 빈 공간이 좀 많거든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범례를 텍스트로 입력하는 방법을 꽤 많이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첫 번째로는 그래프에서 좀 아쉬운 부분들을 파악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에서는 차트 기능들을 이용해서 데이터나 이런 그래프들을 바꿔보는 걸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에서는 어, 그래프의 기능을 좀 넘어서서라도 그래프의 기능 이외의 도형이나 다른 그 방식들을 이용해서라도 이해도를 높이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팁들 위주로 좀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래프별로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이 그래프가 쓰인 상황이나 예시자료들을 좀 알고 싶다 그러면 책의 초반부에 각 챕터별로 제가 다 넣어놨거든요. 초반부에 있는 에피소드들이나 아니면 그래프의 설명 같은 것들을 또 확인을 해보시면 말 그대로 데이터 시각화를 처음 접근하는 입장에서는 꽤 도움이 될 자료나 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시면 제가 제일 마지막 챕터, 데이터 시각화 실무 활용이라고 하는 챕터도 한번 소개를 해드리려고 가져왔는데, 지금 보시면은 요 자료 스타일은요, 제가 지금 파워포인트 실무 작업과 관련된 강의에서도 주로 활용하고 있는 템플릿이에요. 그래서 한쪽에다가 그래프를 넣고 상단에는 분석과 원인에 대한 설명, 그 다음에 아래쪽에는 결론과 제안에 대한 설명을 이런 식의 구조로 만들 수 있습니다 라고 넣어두고 있고요. 대부분은 제가 두 가지 유형으로 넣어놨는데 요 슬라이드 하나는 그냥 회색조로 넣어놨고, 다른 슬라이드에서는 이 템플릿으로 컬러를 좀 집어 넣었을 때 요 예시로 두 가지 정도 넣어놨으니까 요거는 실습 파일이나 책에서 한 번씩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데이-, 그래프를 좀 더 변경하거나 바꾸고 싶다. 그래프 선택해 주시고 상단 차트 디자인에서 차트 디자인 데이터 편집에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차트 데이터는 다 입력을 해놨고요. 여기에서 필요한 내용들을 입력을 하거나 아니면 범위가 늘어나거나, 예를 들어 계열 일, 이, 삼 번이라는 게 계열 일 번이 이 그룹 하나거든요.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그룹 하나 추가해 주시면 다른 그룹들 이렇게 추가되는 식이에요. 그래서 조절점을 가지고 데이터 범위 지정해 주시고, 어, 사, 오, 육, 칠이 아니라 사, 오, 육, 칠, 팔월까지 있다. 그럼 이런 식으로 파란색 조절점 이용해서 조정을 해 주신 다음에 데이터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안에 있는 내용들은 제가 다 맑은 고딕으로 구성해 놨거든요. 그래서 필요하신 내용 그냥 여기서 블럭 지정해서 직접 써주셔도 되고요. 가능한 뭐 보고서나 제안서 상황을 생각하고 만들었기 때문에 심플하게 그런 어투로 정리해서 입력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래프의 제목이나 슬라이드의 주제는 상단에 보통 입력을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헤드라인 메시지들 들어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 그래프 상의 내용은 칠월의 매출은 어떤 영향력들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데이터로 파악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거기에 대한 여파로 인해서 유월에 비해 뭐 몇 퍼센트 상승했다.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기본 틀을 먼저 짜시고요. 그리고 이걸 보여줄 수 있는 그래프는 여기에서 데이터를 어, 수정을 해서 추가해 주시면 되고, 필요한 내용들을 입력해서 기본 여러분들의 슬라이드 상으로 넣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복사해서 그냥 가져가서 넣어주셔도 되고요. 어, 나는 여기에서 이거 그래프만 필요하다. 그래프만 복사해서 갖고 가시면 됩니다. 요게 가장 심플한 템플릿 스타일이거든요. 여기에서 조금 더 복잡하게 나가거나 아니면 좀 더 레이아웃이 더 달라지거나 하시면 실습 파일이나 제 책을 통해서 확인을 해주시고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열세 번째 챕터가 사실 가장 애매하긴 했었거든요. 이거를 넣냐 마냐 이걸 고민을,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저는 처음에 데이터 시각화에 대한 공부를 했을 때 이런 템플릿들을 좀 만들어 보는 걸 많이 해보고 싶었었어요. 왜냐하면 이미 잘 나와 있는 그래프에서는 제가 뭔가 손을 댈 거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빈 채로, 그러니까 반 정도 채워져 있는 그래프 템플릿에다가 내가 원하는 내용들을 입력하면서 그래프에 익숙해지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서 이 챕터는 한번 구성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성으로 기존에 있었던 그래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디자인하는 방식이나 아니면 소소한 팁이나 이런 것들을 추가해서 입력을 했고요. 물론 관련된 기능이나 이런 것들도 중간중간에 제가 팁으로 넣어놨어요. 그래서 파워포인트 기준으로 확인하시면 되는데, 사실은 엑셀에서 보셔도 무방합니다. 파워포인트의 차트 기능은 엑셀의 차트 기능과 거의 똑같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제가 책을 활용하는 법에서도 썼었는데, 어, 굳이 엑셀이나 파워포인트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완성본을 공유한다라는 형태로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현재 파이썬이나 아니면 R의 경우에는 잘 모르겠는데 파이썬의 경우에도 시각화를 한다 그러면 부가적인 요소를 편집하는 경우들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특히나 요즘 챗지피티로 보통 거의 다 데이터 시각화는 파이썬을 입력을 하다 보니까 가장 기본적인 디자인으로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넌, 어, 내가 원하는 디자인을 넣어서 원하는 그 데이터 시각화 완성본을 만드는 과정까지는 잘 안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파이썬으로 해보고 싶다 그러면 해보셔도 돼요. 대신 여기에다가 내가 이 그래프에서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에 일단 집중을 하시고 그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 내용을 위해서 데이터 시각화의 요소들을 추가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데이터 시각화라는 주제로 이런 책이 한 권 나올 수 있다라는 얘기는 그냥 데이터만 입력하면 나오는 결과물적인 게 아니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해서 또 다른 내용을 전달하는 중간에 분석 단계에도 데이터 시각화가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런 방식으로 그래프를 그래프를 기본적으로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 바탕으로 해서 내가 최적의 그래프를 어떻게 만들고 여기에다가 어떻게 하면 더 전달할 수 있는지 이렇게 단계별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까지로 제 첫 번째 책 리뷰, 제가 무명 작가이고 영세 작가여서 할 수 있는 제 책 리뷰, 데이터 시각화는 처음입니다만 에 대한 소개를 한번 해봤고요. 어, 이런, 이런 유형으로 좀 비슷하게 다른 책들도 좀 소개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궁금하신 책이 있는데 이 책은 보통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은지, 혹은 내가 책을 읽어봤는데 데이터 시각화나 관련된 책들 엄청 두껍잖아요. 그죠? 그러면 이런 책들을 지금 한 절반 정도 읽었는데 앞으로 이 책을 좀 활용을 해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부분들이 궁금하시면 한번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뉴스레터로도 혹은 남겨주시면은 제가 아는 선에서는 최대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같은 경우에도 데이터 시각화 관련된 책들이 지금 몇 권은 제 책장에 좀 들어가 있고 또 다른 전자책들도 몇 가지 지금 들어가 있어서 소개할 수 있는 만큼은 최대한 소개를 해볼 생각입니다. 네, 그러면 지금까지 긴 시간 동안 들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또 다음에 데이터 시각화 관련된 주제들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기억나시고 저장하고 싶으시다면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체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정보 디자이너 sen이었고요. 다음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